투자에서는 운동이 증가할수록 수익은 감소한다. 투자업계 종사자가 돈을 버는 방법은 자신의 고객인 투자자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뭔가를 하라. 투자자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와는 정반대의 조언에 따르는 거라고 보글은 말합니다. 자꾸 뭔가를 하려 하지 말고 원래 자리를 지키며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이것이 시장을 이기려고 덤비면서 지는 게임에 참여하는 것을 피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책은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인 존 보글이 적은 모든 기업을 소유하라입니다. 존 보글은 최초로 인덱스 펀드를 출시한 뱅가드의 창업자입니다. 이천칠 년 보글은 이 책의 초판을 출판했습니다. 그는 책에서 인덱스 펀드의 유용성에 대해 주로 설명하지만 그러면서도 인덱스 펀드만 열심히 설명하는 그런 책은 아닙니다. 이 책은 장기적 투자가 단기적 투기보다 훨씬 나은 성과를 올리는 이유를 다룹니다. 또 월가의 사람들이 어떻게 개인 투자자의 몫을 가져가는지 말하면서 금융시장 딜러인 금융기관의 배만 불러주는 일을 그만둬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월가는 투자금 수조 달러를 운영하면서 엄청난 보수를 챙깁니다. 고수익을 올리며 배를 불리는 쪽은 고객이 아니라 월가 사람들이죠. 카지노에서 항상 이기는 쪽은 손님이 아니라 카지노 주인입니다. 투자 게임에서도 금융계의 딜러가 항상 승자가 되죠. 투자와 관련한 비용을 공제한 후 시장을 이기겠다고 덤비는 투자 게임은 한마디로 지는 게임입니다. 보글이 제시한 이기는 게임이 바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 또는 전체 주식시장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즉시 카지노에서 나와서 영원히 보유하기만 하면 된다고 하죠. 다시 말해 시장을 이기려는 것은 지는 게임이고 시장 전체를 소유하는 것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투자의 네 기둥의 저자인 투자 자문가이자 신경학자인 윌리엄 번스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인 시장 위험에 노출되는 것도 감당하기가 쉽지 않다. 그런데 여기에 더 보태 투자 다각화를 하지 못한 데서 비롯되는 손실 위험까지 떠안는 것은 바보짓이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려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 시장 전체를 소유하는 것이 최선이다. 시장 위험이란 시장 전체가 빠질 위험입니다. 투자 다각화를 하지 못한 위험은 내 주식만 떨어질 위험입니다. 즉 종목을 선택했을 때 오는 위험이라는 거죠. 인덱스 펀드를 사면 종목, 산업, 펀드 매니저를 잘못 선택했을 위험을 제거할 수 있고 오롯이 시장 전체가 빠질 때의 위험만 남게 됩니다. 일 장 우화 고트락스 가문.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인덱스 펀드는 미국 주식시장의 거의 모든 주식을 사서 영원히 보유하는 펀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품의 투자를 고려하기 전에 우선 고트락스 가문의 우화를 들어봅시다. 고트락스라는 성을 쓰는 부유한 일가가 있었는데 이들은 수대에 걸쳐 번창했습니다. 그들은 형제와 자매, 삼촌과 이모, 고모, 사촌이 수천 명이나 되는 거대한 가문이었고 미국 내 주식을 전부 소유하며 수천 개의 기업이 매년 지급하는 배당금과 기업이 이뤄낸 수익을 통해 크게 앞서거나 뒤처지는 일 없이 모두 똑같이 부자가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이기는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얼마 후 언변이 뛰어난 헬퍼 몇 사람이 나타나서 사촌 몇 명에게 접근해 다른 친척보다 돈을 더 많이 벌게 해주겠다며 이들을 꼬드겼습니다. 헬퍼는 일부 주식은 팔고 일부 주식은 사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가문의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기 시작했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투자 수익의 일부를 헬퍼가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미국 기업이 구워내는 파이를 고트락스 가문이 전부 가져갔지만 이제는 일부를 헬퍼가 가져가기 때문이죠. 사촌들도 이제는 자신들의 전략이 가문의 자산 증가 속도를 늦췄다는 사실을 깨달았지만 주식을 잘못 골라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종목 선택을 위해 전문가를 고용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당연히 가문의 자산은 더 줄어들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 이야기의 교훈을 뉴턴의 운동 법칙에 빗댔습니다. 투자에서는 운동이 증가할수록 수익은 감소한다. 투자업계 종사자가 돈을 버는 방법은 자신의 고객인 투자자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뭔가를 하라. 투자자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와는 정반대의 조언에 따르는 거라고 보글은 말합니다. 자꾸 뭔가를 하려 하지 말고 원래 자리를 지키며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이것이 시장을 이기려고 덤비면서 지는 게임에 참여하는 것을 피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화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성공투자의 열쇠는 전국, 더 나아가 전 세계의 기업의 주식을 소유하고 여기서 발생하는 배당금과 수익 성장분을 꾸준히 챙기는 겁니다. 매매 빈도가 높을수록 수수료와 세금의 형태로 나가는 비용이 늘어나고 수익은 줄어듭니다. 이것은 상식이며 인덱스 투자의 본질입니다. 추가 설명을 하자면 열 명이서 백을 십씩 나눠 가지다가 한 명이 이십을 가지기 위해 사람을 고용해 주식을 선택하면 그 사람이 이십을 벌었다 한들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결국 처음에는 열 명이 백을 가져갔지만 이제는 열 명이 구십구만큼밖에 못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반복될수록 전체가 가져가는 크기는 점점 줄어듭니다. 이 장 이성적 과열. 주주의 수익은 기업의 수익과 일치해야 한다. 전체로서의 주식 투자자 집단이 지금부터 최후의 날까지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의 최대는 해당 기간에 기업이 벌어들이는 총수익이다. 버핏이 했던 말입니다. 주가가 일시적으로 기업의 수익을 웃돌거나 밑돌면 매매한 일부 주주는 거래 상대방이 입은 손실만큼 초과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버크셔 해서웨이의 전체 주주가 벌어들이는 총수익은 당연히 회사가 벌어들이는 수익과 일치하게 됩니다. A 기업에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그 기업의 수익과 같다는 거죠. 그 기업의 수익이 십이라면 투자자 열 명의 수익의 합은 당연히 십입니다. 그중 누가 매매를 통해 십일을 얻고 구를 얻을 수는 있지만 총합은 어차피 십이라는 겁니다. 절대 십을 넘을 수는 없습니다. 평균으로의 회귀. 주식시장에서 나오는 수익이 기업의 펀더멘탈에 앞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결국 장기적으로 표준으로 돌아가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죠. 이를 평균으로의 회귀라고 하며 보글은 십일 장에서 이에 대해 자세히 다룹니다. 그런데 다수의 투자자는 참으로 어리석게도 장기적 표준에는 관심이 없고 이탈적인 단기적인 주식시장의 상황에만 초점을 맞추며 평균으로 회귀하는 경향을 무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연간 주식 수익이 들쑥날쑥한 이유는 투자 경제학적 측면이 아닌 투자 심리 때문이며 주가 수익 비율은 이런 심리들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실제 펀더멘탈이 아닌 펀더멘탈에서 이탈하는 시점을 노리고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거죠. 주식시장 수익의 이중적 속성. 보글은 케인즈의 주장을 기초로 주식시장 수익을 투자 수익과 투기 수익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투자 수익은 주식에 대한 초기 배당 수익률과 이후 수익 성장률로 구성됩니다. 투기 수익은 주가 수익률의 변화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 년대 이후 주식의 배당 수익률은 삼에서 칠 퍼센트 사이를 오가며 평균 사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 수익 성장률 또한 대개 사에서 칠 퍼센트 선을 유지했고 연평균 사 점 육 퍼센트였죠. 결과적으로 총 투자 수익은 팔에서 십삼 퍼센트 수준이며 평균 구 퍼센트였습니다. 투기 수익을 보죠. 자료에서 보면 십 년 동안 거의 예외 없이 투기 수익이 마이너스였으면 다음 십 년은 영락없이 이전의 마이너스 폭만큼 플러스를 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십 년에 피이알이 평균보다 마이너스였다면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딱 그만큼 플러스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평균으로의 회귀가 뚜렷이 나타나는 패턴이죠. 결과적으로 투기 수익은 기업이 벌어들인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연 영 점 오 퍼센트 끌어올리는 데 그쳤습니다. 추가 설명하자면 투기 수익은 우리가 피이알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이것이 올라가고 떨어짐에 따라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만일 어떤 해에 사람들이 기대치가 지나치게 높아 높은 피이알을 받았다면 다음에는 무조건 그만큼 피이알을 적게 받는 시기가 온다는 거죠. 투자와 투기 수익을 합치면 주식시장의 총수익이 나옵니다. 투자 수익은 평균 구 퍼센트이고 투기 수익은 평균 영 점 오 퍼센트이니 총수익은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투기로 만들어낸 수익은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런 사실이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주식 수익은 기업이 창출하는 투자 수익이 거의 전부이며 투기 수익은 거의 없습니다. 실제 시장과 기대 시장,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투자가 다른 두 가지 유형의 게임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중 하나는 거대 상장 기업들의 실제 게임입니다. 실제 돈을 사용해 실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 팔고 실제 수익을 창출해 실제 배당을 지급하죠. 또 다른 게임 하나는 바로 기대시장을 무대로 합니다. 판매 수익이나 이윤 같은 실질적인 요인에 따라 가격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이윤이 증가했다고 주가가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투자자의 기대감이 상승할 때만 주가가 상승하죠. 기대가 상승하기에 투자자들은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게 되고 결국 피이알이 올라가면서 수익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말했다시피 이것은 일시적일 뿐이고 평균으로 돌아옵니다. 기대시장은 투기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실제 시장은 투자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투자자의 판단을 흐려놓죠. 다시 말해 주식시장은 투자자가 정말로 중요한 요소인 실제 수익보다 일시적이고 변동적인 단기적 기대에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결국 우리는 투기 수익이 아닌 투자 수익을 쫓아야 합니다. 투기 수익은 아무리 잘해봤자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더 벌지 못하는데 비용이나 위험은 더 크기 때문이죠. 보글은 실제 시장과 투자 수익을 쫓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현명한 투자자의 저자이자 버핏의 스승인 벤저민 그레이엄은 주식시장을 시장씨, 미스터 마켓으로 의인화해 설명했습니다. 이 미스터 마켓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친절해 매일 찾아와 내 주식의 가치를 평가해주면서 팔라는 둥 사라는 둥 말합니다. 나름의 근거가 있는 듯해 매우 그럴싸하게 들리기도 하지만 어떤 때에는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제시하기도 하죠. 진정한 투자자는 주식시장의 일시적 시세에는 아예 신경을 쓰지 않고 배당과 기업의 경영에만 관심을 둘 겁니다. 좋은 기업의 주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다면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반대로 너무 흥분하지도 말아야 하죠. 삼 장 투자자와 기업은 공동운명체. 천삼백이십 년에 오컴의 윌리엄은 다음과 같은 멋들어진 표현으로 단순성의 미덕을 설파했습니다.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여럿 있을 때에는 그 가운데 가장 단순한 것을 선택하라. 이후 오컴의 맨눈알이라고 불리는 이 명제는 모든 과학적 탐구의 원칙이 됐습니다. 미국 기업 전체를 소유하는 가장 단순한 방법은 주식시장을 통째로 담는 포트폴리오를 보유하는 겁니다. 지난 구십 년 동안 대표적인 주식시장 포트폴리오는 스탠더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종합주가지수로 출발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그 명칭대로 오백 개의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죠. 현재 이 오백 대 기업이 미국 전체 주식 가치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상장 기업이 벌어들인 수익은 당연히 전체 주식 투자자의 집단이 벌어들인 총 수익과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중개 수수료 때문에 이들 투자자가 챙기는 순수익은 총 수익보다 항상 적죠. 시기에 관계없이 중개 비용 때문에 투자자의 순수익은 시장의 총 수익보다 항상 적을 겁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보면 인덱스가 항상 이기는 것으로 보이지 않을 겁니다. 중소형 펀드가 시장을 주도할 때에는 전체 시장 인덱스가 뒤처지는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중소형주가 약할 땐 인덱스가 앞서 나가는 것으로 보이죠. 이것은 주도하는 종목에 따라 누군가는 초과 수익을 낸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기적으로 그럴 뿐 장기적으로 보면 시장이 항상 이깁니다. 액티브 펀드 대 기준 지수, 에스앤피 지수와 액티브 펀드 지수를 비교하는 이른바 스피바 보고서는 이천십육 년 보고서에서 기간을 십오 년으로 하고 액티브 펀드 중 시장보다 못한 성과를 낸 펀드의 비율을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구십 퍼센트가 시장보다 낮은 성과를 냈고 또 핵심 대형주 중심의 액티브 펀드 가운데 구십칠 퍼센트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수익률에 못 미쳤습니다. 인덱스 펀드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죠. 보글은 복잡한 셈법으로 종목을 선택해서 시장을 이기려는 투자자에게 모든 해법 가운데 가장 단순한 방법을 선택하길 추천합니다. 즉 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저비용의 다각화된 시장 포트폴리오에 투자해 계속 보유하라는 거죠. 사 장 이기는 게임은 어떻게 해서 지는 게임이 되는가? 간단한 산수의 잔인한 법칙. 투자자 집단이 배당금과 수익 성장의 형태로 기업이 올린 수익을 온전히 받아 챙기지 못한 이유가 대체 왜일까요? 바로 비용 때문입니다. 특정 연도에 시장이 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면 투자자 집단이 벌어들이는 수익도 칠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나 투자자는 금융중개 비용을 부담해야 하므로 비용을 내고 남은 것만 투자자의 몫이 되죠. 게다가 투자 수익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상관없이 비용은 반드시 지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투자자 집단이 벌어들이는 수익은 필연적으로 금융시장이 창출하는 수익에 훨씬 못 미칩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는 대체 어느 정도의 비용을 부담할까요? 개인 투자자가 자산을 자신이 직접 투자를 하며 매매하는 경우 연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매매 빈도가 높지 않다면 비용은 일 퍼센트로 낮아지고 매매 빈도가 더 높다면 훨씬 커질 겁니다. 주식형 액티브 펀드는 자산 운용 보수와 운용 비용이 연간 이에서 삼 퍼센트나 됩니다. 주식형 펀드 매니저가 그토록 오랫동안 꾸준히 시장 수익률을 밑도는 이유 중에서 높은 비용이 큰 몫을 차지하죠. 대체로 펀드 매니저는 똑똑하고 학력 수준도 높고 경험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게다가 대다수는 정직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서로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죠. 시장을 이기기 위해 종목을 선별하고 팔고 누군가는 삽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비용이 투자자에게 돌아가는 겁니다. 극소수의 매니저는 시장을 이기겠지만 장기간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결국 펀드 매니저를 집단으로 보면 항상 시장보다 못하게 되죠. 보글은 투자자들이 투자 관련 비용에 대해 너무 신경을 안 쓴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주식시장의 수익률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연평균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았고 또 단기 수익에 초점을 맞춘 투자자가 많았으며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십 년간 주식시장 수익률이 연평균 칠 퍼센트라고 가정해보죠. 여기서 뮤추얼 펀드의 연평균 비용을 최소 이 퍼센트라고 하면 펀드 수익률은 오 퍼센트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일만 달러를 투자했을 때 연평균 칠 퍼센트를 오십 년간 투자하면 이십구만 사천육백 달러가 됩니다. 반면 펀드의 오 퍼센트 수익률로는 오십 년 뒤 십일만 사천칠백 달러가 되죠. 주식시장의 총수익보다 십칠만 구천 달러나 적은 수준입니다. 복리의 마법이 비용에도 적용된 탓입니다. 첫 해 말에는 투자자산의 약 이 퍼센트만 증발했지만 십 년 후에는 십칠 퍼센트, 삼십 년 뒤에는 사십삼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그러다 오십 년째엔 무려 육십일 퍼센트가 증발했습니다. 시장을 보유했을 때보다 육십일 퍼센트를 비용으로 지불한 겁니다. 투자자는 결국 삼십구 퍼센트밖에 손에 넣지 못하게 되죠. 투자자가 자본을 백 퍼센트 투자하고 위험도 백 퍼센트 부담합니다. 그러나 수익은 사십 퍼센트도 얻지 못하는 거죠. 자본은 한 푼도 투자하지 않았고 위험도 전혀 부담하지 않았던 현 금융중개 시스템이 육십 퍼센트를 가져간 셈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복리 비용의 횡포는 복리 수익의 마법을 압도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따라가는 펀드, 즉 단순하고 비용 수준도 낮은 인덱스 펀드에 투자했더라면 불필요한 비용을 부담하느라 괜한 손실을 떠안을 일도 없었을 겁니다. 투자의 성패를 가르는 것이 바로 비용이다. 펀드 판매자들은 천구백 년대 이래로 주식시장의 연평균 수익률이 구 점 오 퍼센트였다는 점만 부각시키고 펀드 비용인 이 퍼센트와 물가상승률 삼 퍼센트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펀드 투자자가 실질 수익률 구 점 오 퍼센트를 고스란히 가져갈 수 있는 것처럼 보도합니다. 투자자의 실질 수익률은 고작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투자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것이 바로 비용입니다. 저비용 인덱스 펀드라는 대안이 있습니다. 인덱스 펀드는 투자자가 정당한 자신의 몫을 챙길 수 있게 해줍니다. 보글이 말하는 정당한 몫이란 시장 수익률에 최소한의 비용을 지불하고 물가 상승률을 뺀 수익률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피델리티의 마젤란 펀드를 운영하는 동안 경이적인 수익률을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둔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인 피터 린치는 은퇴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십 년 동안 삼백사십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다. 사루타를 달성한 것이다. 같은 기간에 일반 펀드는 이백팔십삼 퍼센트가 상승했다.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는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상황을 점점 더 악화시키고 있다. 그러므로 일반 투자자는 인덱스 펀드를 선택하는 게 훨씬 나을 것이다.